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재건축 문제인데 상가 세입자십니다. 어떻게 돼야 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김태환 변호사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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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문 드릴 게 있는데요.
네.
지금 현재 그러면 시공사는 아직 선정이 안 되고 재건축에 관한, 예?
이번 말에, 지금 며칠 후에 지금 결정이 나요.
예, 며칠, 그러니까 아직 선정은 안 돼 있고, 그리고 그, 그러면 지금 현재 총회 같은 것도 연적도 없겠네요.
예, 예.
전혀.
지금 이제 조합이 이, 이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조합이요. 예, 재건축 조합이요. 예. 이 상가 임대차 계약 지금 들어가셨는데 기한은 얼마나 남았나요?
네. 아, 이게 벌써 뭐 한 이십 년 이상씩 이렇게 막 돼 있어요. 어떤 거는, 어떤 것은 뭐 한 몇 년이고, 지금, 어, 또 어떤 곳은 한 이십 년 이상 된 곳도 있고,
아, 그럼 선생님의 경우에는 얼마나 남으셨나요?
저희는 이십 년이 넘거든요. 이미.
아, 계속 갱신을 해가지고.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번 지금도 남아있는 기간이 꽤 되나 보죠?
어, 뭐 그렇죠. 생각, 이제 그냥 계속, 계속해서 그냥,
예. 매년 그러니까 갱신을 자동으로 해온 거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음, 자동 갱신되는 거죠.
그러면, 음, 갱신하고 그럴 때 서로 아무 이야기가 없이 갱신이 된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럼 이십 년 전이기 때문에 이, 그 당시에 이 임대인이 동일인이 아, 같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아니요, 다 똑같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아주 옛날이기 때문에 재건축 계획 같은 거 그런 건 이야기가 없었겠네요, 전혀.
그렇죠.
네. 그러면 궁금하신 점은 이제 이, 이게 재건축을 하게 되면 이제 영업을 못 하니까 영업보상금이나 뭐 권리금, 그 인테리어비 등등 그런 게 궁금하신 거죠? 보상.
네, 그렇죠. 예, 예.
네. 우리 법령상으로는 이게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네.
거기 팔십일 조 일 항 이 호에서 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이라고 해서 이걸 줄여가지고 토지보상법이라고 하는데, 토지보상법에 따른 손실보상이 완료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종전의 토지 또는 건축물을 사용하거나 수익할 수 있기 때문에 명도를 안 하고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근거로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아, 예.
그런데 이제 이 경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경우에 이 조항이 중요한 점은 재개발에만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아,
왜 그러냐면 재개발 같은 경우는 공익적인 성격의 사업인데 재건축의 경우에는 공익적인 게 아니고 사익적인 요소가 다분하기 때문에 이 주-, 아까 토지보상법은 공익사업에 해당되는 거라서 적용이 안 됩니다.
네, 그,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기존의 보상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그 위헌이다, 그 논란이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데 최근에 헌법재판소 결정에서 이 조항은 합헌이다. 재건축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 우리 그 상담자분의 경우는 안타깝지만 이제 상가 세입자신데 지금 재건축이기 때문에 영업보상이라든지 권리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 조합 쪽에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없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거기 세입자든지 거기서 거주하는 사람이든지
예, 일단 이 상가 세입자의 경우에는 이제 영업, 특히 영업 손실 보상이 제일 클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영업 보상이 특히 가장 그 중에 이제 초미의 관심사일 텐데 금액도 크고. 그런데 이 부분이 법령상 인정이 안 되다 보니까 재개발이 아니고 재건축이다 보니까 영업보상금 받을 수 없고 권리금도 이 부분 받을 수 없게 되고 인테리어 부분도 이제 보상이 안 됩니다. 그럼 결국은 이걸 어디에 청구해야 하느냐? 임대인한테 이제 받아야죠, 개인적으로.
아,
어차피 보증금은 이제 임대인한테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이제 그래서 결국은 이제 임대인한테 줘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지보상법에 의해 가지고 그 아까 말했던 영업보상 그리고 이주비 등등 그런 걸 다 지급을 해 줍니다. 이 조합 쪽에서. 그래서 현재 지금 현 상황에서는 법령상 우리 선생님께서는 재건축에 따른 이제 보상금을 조합 쪽에 요구할 수는 없긴 한데 그러면 이제 해결책을 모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가장 최선의 해결책을 모색해야 되니까 그렇다면 이 지금 현재 시공사가 아직 선정이 안 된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지금 초기 단계거든요.
네.
그러면 일단 이 영업보상 부분은 그렇지만 이 관리처분 계획이라는 게 앞으로 만들어집니다.
네. 네.
이제 먼저 이, 이 재건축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네.
시공사 선정이 되고 사업시행 인가가 되고 그리고 감정평가 이루어지고 조합 분양 신청, 그 다음에 관리처분 계획인가 이런 식으로 진행되거든요.
네.
이제 관리처분 계획이 아직 안 만들어졌으니까 이 관리처분 계획안을 만들어야 이게 이제 승인이 돼야 되거든요. 관청으로부터.
네.
그러면 이제 조합이 이걸 관리처분 계획을 만들 때 이러한 이, 이 인테리어 보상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임대인한테 이 부분에 대해서 요구를, 그러니까 요청을 하십시오. 조합 측과 협의해서 유리한 내용을 관리처분 계획에 넣을 수 있도록요.
아, 그럼 임대인이 그거를 이제 조합하고 이야기를
예. 예, 임대인이. 근데 많이 만들어버리면 이제 의미가 없고, 만들어서 승인을 받으면 이제 의미, 제출했으면 의미가 없죠.
아, 네.
지금 이제 아직 만들지 않은 단계로 보이거든요. 시공사도 아직 선정이 안 됐기 때문에 아주 초기 단계니까 이 관리처분 계획을 만들 때 뭐 인테리어 보상 금액이라든지 그런 부분 유리한 내용을 그 조항에 집어넣을 수 있도록 건물주에게 좀 요청을 하십시오.
네.
건물주에게 어차피 건물주가 이 부분을 그 만약 그 조합 쪽에서 받을 수 없게 되면 건물주는 우리 전화하신 선생님 같은 임차인 분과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 부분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차피 보증금은 이제 지급을 하게 되겠지만 이 부분을 또 요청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건물주한테. 그럼 건물주가 자기가 부담해야 되니까 건물주에게 이 조합 측과 협의를 해서 유리한 조항을 넣도록.
음,
이게 만약에 근데 이 관리처분 계획 수립을 위한 총회가 끝났다면 그때는 이제 넣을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건물주가 이제 직접 자기 돈으로 지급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건물주와 우리 선생님하고의 직접적인 이제 말하자면 돈 금전 지급 청구 그리고 줘야 되는지 그 부분이 이제 서로 직접적인 법률 관계가 되거든요.
어, 음, 네.
그래서 일단 만약에 그 단계가 지났다, 아니면 이제 관리처분 계획 그런 부분이 못 들어갔다 하게 되면 건물주에게 받으셔야죠. 그래서 건물주에게 잘 협의하셔가지고 인테리어 이제 보상금을 받아 보시는데, 우리 이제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이제 재건축에 대해서 임대차 상가 건물 임대차 계약을 할 때 그 구체적으로 이제 체결 당시에 고지하고 계획에 따르 그 계획을 설명을 한 경우, 그런 경우에 갱신을 거절할 수 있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미 이십여 년 전에 계약을 체결한 경우이고 갱신이 된 부분이라 이 부분은 곤란하겠지만 적용이 힘들다고 보이지만 이러한 부분을 이제 건물주에게 또 어필을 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건물주가 이 부분을 줘야 되는 상황이 돼서 안 준다 그러면 다른 집들이 전부 이사 나가더라도 끝까지 버텨서 건물주에게 돈을 이제 보상받는 방법밖에 없겠죠.
아, 네. 그러면 저희는 이십 년 이상이지만 예를 들면 뭐 한, 한 삼, 삼, 사 년 정도 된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해요?
예? 잘 안 들리는데요.
아, 지금 한, 지금 상담자님은 이십 년 정도 상가를 유지를 하셨는데,
아니,
예, 예.
한 삼, 사 년 정도 뭐 이렇게 상가를 운영하신, 영업하신 분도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도 똑같을까요?
네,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보상의 대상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어차피 직접적으로 여기 임대인 한 분인데 이분과 직접적으로 어, 그 말하자면 보증금이라든지
음, 아유,
음,
그리고 본인이 영업 못한 뭐 손실이라든지 임대인에게 다 그분 인테리어 비용, 권리금 같은 경우 있다면 임대인에게 직접 이제 청구하셔야 되는데, 아까 이제 그 중에서 인테리어 보상 금액이라든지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은 관리처분 계획에 이 부분이 좀 들어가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음, 예,
네,
그 이제 삼, 사 년 되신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과 동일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면 아까 그 저기 거기서 거주하는 사람의 경우는 주소지를 두고 거주하는 사람의 경우도 똑같은 상황이네요.
예. 네, 이 건물은 어차피 상가 건물이고, 이 전입, 원래 상가 건물은 전입 신고가 원래는 이제 안 되는데, 이, 이 건물의 특성상 이제 전입 신고가 또 된 경우네요.
네,
근데 어차피 전입 신고를 했다고 해도 이건 상가이고 상가 계약을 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거니까 동일하죠.
네.
그리고 이게 핵심은 상가냐 그 부분이 아니라 이 영업보상 부분은 재건축이냐 재개발이냐입니다.
어,
재개발의 경우라면 보상은 다 원칙적으로 받으실 수 있죠. 조합적으로.
네, 네, 네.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가 있군요. 그러면 지금 뭐 여섯 곳 세입자분 그 임대인이 한 분 똑같은 분이라니까 같이 이렇게 좀 해도 괜찮을까요?
예, 예. 예, 그렇죠. 같이 하는 게 아무래도 건물주에게 좀 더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예. 음, 알겠습니다. 뭐 한 상가에서 같이 계시니까 아마 얼굴도 잘 아실 것 같으니까요. 몇 년 동안 또 영업도 하셨다니까 그 여섯 곳 세입자분들 좀 힘을 모아서 그 임대인에게 한번 얘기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